혹시 요즘도 밤에 뒤척이다가 아침 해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수면제는 먹기 싫은데 딱히 다른 방법은 없고, 오늘 영상은 약 없이 잠드는 법, 그 중에서도 요즘 새롭게 주목받는 기술, 그라운딩 수면 회복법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왜 우리는 잠을 못 자는가? 잠이 안 오는 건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생활의 구조 문제입니다. 밤이 되어도 몸은 여전히 긴장 상태, 뇌는 아직 깨어 있어야 한다고 판단하는 겁니다. 전자기기 과다 노출, 정전기 축적은 뇌파가 과도하게 깨어 있어 수면 호르몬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해서 자율신경계 균형이 깨집니다. 문제는 불면증이 아니라 뇌가 잠잘 준비가 안 된 상태이지요. 수면은 전기적 상태의 결과입니다. 우리의 뇌, 신경, 근육은 모두 전기신호로 작동합니다. 낮에 받은 전자기 스트레스, 정전기, 불규칙한 신경 자극이 밤이 되어도 몸 안에 남아있는 것이 문제죠. 그럼 어떻게 하면 이 불필요한 전기를 몸에서 빼낼 수 있을까? 정답은 그라운딩입니다. 그라운딩 수면 회복법. 그라운딩이란 지구와 몸을 직접 연결해 몸 안에 쌓인 전기를 방전시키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면 맨발 걷기나 그라운딩 매트로 땅과 접지하는 것을 말합니다. 왜 이게 수면에 효과적일까? 신경 안정은 뇌파를 진정시키고 결국 수면을 유도합니다. 코르티솔 정상화는 멜라토닌 리듬 회복입니다. 잠드는 시간이 짧아지고 깊은 잠이 늘었다는 사용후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활용해 보세요. 침대 매트리스 위 또는 방바닥에 그라운딩 매트를 깔고 접지하기, 스마트폰 멀리 두고 방 조명 최소화하기, 자기 전 간단한 호흡법과 접지된 침구로 시너지 효과를 경험해 보세요. 밤새 지구에 연결되어 있는 것, 그것만으로도 몸은 다시 자연스러운 수면 리듬을 되찾습니다. 약 없이도 우리는 잘 잘 수 있습니다. 단, 몸과 뇌가 잠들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라운딩은 수면을 방해하는 전기적 노이즈를 없애는 가장 근본적인 방법입니다. 잠을 억지로 자려 하지 마세요. 몸이 쉬어도 된다는 신호를 받을 때 잠은 저절로 찾아옵니다. 수면에 진짜 필요한 건 약이 아니라 회복할 기회입니다. 앞으로도 수면과 회복에 대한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